한번 가보도록 하죠. 업그레이드 지금 해봤자 업그레이드 할 거 없어요 지금. 지금 전부 다 그 뭐야. 뭐야? 공간 부족? 금반도체. 이거 비싼 거 아닌가 이거? 이거 쓰자. 이거 금반도체 이거 비싼 거죠? 이거 팔면 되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한번 팔아볼게요. 아, 팔면 돈 좀 받는다고? 가자. 중형산소통? 잠깐만. 이걸 뭔가 산소통을 쓸 수 있나? 잠깐만, 아니 잠깐만, 지금 감당이 안 되는데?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라인건 타냐? 이게 뭐야? 이거 버려 버려 버려. 아, 이런 쓰레기 같은 거. 가자.
Exiting zero gravity. Entering zero gravity.
어? 아닌데? 좋아, 현금 카드. 오, 얘 뭐야? 무슨 저그처럼 무슨 침식됐어 이게. 위로 올라가랬는데 이거? 가자. 여기서부터 살짝 어지러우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가자. 어디야? 나이스. 바로 왔고.
Centrifuge power offline.
원심분리 동력 해제되었대.
Please attach generator modules manually, then return to the station.
전달장치를 연결한 후에 다시 여기로 돌아오래요. 오이 뭐야? 얘들은 그냥 이거 바로 써잡아요. 귀찮으니까. 어차피 저거 아껴봤자 소용이 없는 것 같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Centrifuge power offline. Please attach generator modules manually, then return to the station.
전달장치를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오케이. 이걸 연결해야 되는구나. 뭐야? 아이씨. 아이 뭐야 이거.
Generator module attached.
다시 가면 되나 이제? 가자.
Centrifuge power offline. Please attach generator
뭐야? 아이, 저기 하나 더 있네. 아이,
then return to the station.
저기 하나 더 있잖아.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거. 너희들은 뭐야 임마. 너희들은 뭐야 임마. 나 화나 있어. 저리가. 어쭈. 나 지금 체력 물량 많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총알도 많어. 어이, 더럽게 안 죽네. 오케이, 가자. 아유. 이제 이것도 이제 가까이 놓은 다음에 이게 없어. 빨리 쓰자 이거. 하나 제가 남겨놨었죠. 아, 그리고 진짜 이거 갑옷 업그레이드하기 진짜 잘했다. 갑옷 업그레이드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Generator module attached.
오케이, 이제 된 건가?
Centrifuge power restored.
템 내놔. 템 내놔. 템도 안 주고 치사한 놈들. 어, 뭐야? 저 격렬한 속도로 저 움직이는 저건 뭐야 저거? 굉장히 격렬한 속도로 움직이는데?
Centrifuge activated.
원심분리 가동.
Re-establishing balance with planetary cargo.
행성 화물과 균형을 재설정합니다. 중력이 회복되었습니다.
Gravity restored.
진공 상태로 진입합니다.
Entering vacuum.
오케이, 가자. 여기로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이것 때문에 그래놨구나.
You're doing great, Isaac. Centrifuge and gyros are both 100% and stabilized.
뭐야? 오!
Focus on the engine.
야, 뭐야 야, 이 뭐야 이거?
I don't know how much...
야, 이 뭔데 이거? 이런 게 어딨어? 아, 나 진짜
Centrifuge activated. Re-establishing balance with planetary cargo.
이게 뭐야 이게? 아이, 박살났어 완전히.
Gravity restored. Entering vacuum.
나 왠지 저거 보고 저거 왠지 치면 죽을 것 같다 라고 속으로 생각하긴 했었는데 얄짤없네요 진짜.
You're doing great, Isaac.
정말 잘했어 아이작.
Centrifuge and gyros are both 100% and stabilized.
얜 뭐야 근데?
Now get out of there and focus on the engine.
넌 공기도 없는데 어떻게 살아있니?
I don't know how much time we have left.
사지를 그냥 절단해주겠어. 방금 선장님이 뭐라 그러셨나요?
아슬아슬. 어허! 쟤네들 죽기 싫은가봐. 바로 탈출하네. 저 지나간 다음에 가자. 대기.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오케이, 여기다. 아, 아이작 너무 괴로워하지마. 내가 슬프잖아. 산소통 좀 이따 사용해요. 아, 지금 사용할까 해? 어차피 이거 산소통 이거 아니다. 산소통 이거 사용하지 말고 팔아먹자. 상점에다 팔자. 잠깐만. 오케이. 아, 좋아.
Exiting vacuum.
아이, 뭐야! <laughs> 아이, 지금 돌아왔잖아. 아이, 뭐야. 아깝게. 아, 나 겁나 아깝네, 이거. 아이, 저 산소통 팔아먹으려고 그랬는데. 아유, 진짜 여러분들. <laughs> 시청자분들의 농간에 속았어. 시청자분들의 농간에 당했다고요, 이거. 진짜. 아유, 진짜 미치겠네, 이거. 내려갑시다. 어, 뭐야, 또. 어! 야, 저! 야, 저거 뭐야, 그. 어! 어! 야, 저 해산물처럼 생긴 저 뭐야, 저거! 오케이, 어우, 씨. 야, 해산물 중에 저렇게 생긴 해산물 있지 않나, 저거? 이 씹으면 까드득 까드득 거리는 거 있잖아. 해산물 중에서 겁나 맛있는 거. 오케이. 가자. 열로 이제 가는 거 같죠? 아, 미더덕, 미더덕. 맞아, 맞아. 미더덕, 미더덕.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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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미더덕. 그거 맞아요. 미더덕같이 생겼다, 진짜. <laughs> 어, 여기는 열려있지, 이거? 뭐야? 미더덕 나름 맛있지 않나, 그거? 물론 취향 차이긴 한데. 좋아. 웬 미더덕이 나를 공격했네. 근데 미더덕 팔을 그 조종하고 있던 그 본체는 어디 갔냐? 본체는 안 보이는데?
Isaac!
아이작, 내 말 들려요?
Can you hear me? It's Kendra.
켄드라 살아있었다. 공격당해서 도망쳤는데 해먼드가 그만 사라져버렸어요.
They attacked me, I ran for it, and Hammond just... he just disappeared.
Kendra?
켄드라, 어디 있는 거야?
Where are you?
Nice to see you're alive and well, Hammond.
살아서 보게 되니 정말 반갑네요, 해멀드.
I've barricaded myself in the computer core.
컴퓨터 코어에 숨어있어요.
I can hear them moving outside, but I don't think they know I'm in here.
밖에서 놈들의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지만 내가 여기 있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I can log into everything from here.
여기선 어디든 접속이 가능해요.
I hacked the route and found some reports from the colony.
루트 해킹해서 콜로니 문서를 찾았어요.
Even before they cracked the planet, the colonists were experiencing widespread dementia.
콜로니인들은 행성을 채굴하기 전부터 광범위한 정신장애를 겪고 있었어요.
It seems to be related to some artifact they found on the planet.
행성에서 발견한 인공구조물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Something called the marker.
그걸 마크라고 부르나봐요. 계속 찾아보겠어요.
I'll keep looking. I've got your location and I'm going to unlock the door to fuel storage.
그쪽 위치를 파악했어요. 연료 저장실로 가는 길을 열어줄게요.
You can get to the engine chamber from there.
할 수 있어요. 가자.
Entering vacuum.
뭐야? 아이도 vacuum이야.
Entering zero gravity.
뭐야? 먹자. 일로 가는 건가? 가자. 점프! 어디로 가는 거야? 저리로 가는 거야? 가자. 점프! 오케이, 일로 가자.
Exiting zero gravity.
왠지 아이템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어우, 이놈들은 뭐야? 오케이. 공기?
Exiting vacuum.
오케이. 아, nice. 오우, 소리 크다. 어우, 소리 완전 크지 않아요, 여러분들? 설계도. 아, 균형 회복돼 이제. 완료했다. 어우, 너무 시끄러워, 이거. 무슨 공장이라도 온 것 같네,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야? 죽어라. 아, 목을 쳐. 목을 치자. 저로, 어우, 징그러. 사람이 지금 무슨 해처리 같은데 감염이 됐죠, 쟤네들이. 아, 아까 그 미더덕팔이 여기서 나온 건가, 혹시 이거? 우리 여기서 못 뛴다, 이게, 얘가. 여기서 이게 좀 미끈미끈거려서 그런지 못 뛰네요, 얘가. 여기 들어갈 수 있는데? 열자. 자, 이런 깨알같이 작은 방에서 은근히 보상이 쏠쏠하더라고요. 뭐야? 플라즈마? 아, 플라즈마 말고 음성기로.
This is Temple. Screw the engine. I can't restart it by myself, and with all the other shit going on, it's obvious this is sabotage.
여긴 템플. 엔진을 고장시켜 혼자서는 재건할 수도 없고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
I'm heading for the bridge, and then I need to find Elizabeth.
이건 명백한 방해 공작이다.
I gotta get her off this ship.
브릿지에서 엘리자베스를 찾아. 엘리자베스?
It's not safe.
<laughs> 바이오쇼크 3? 뭐 엘리자베스를 뭐 찾아가지고 이쪽이 그 선원인가봐요, 엘리자베스가. 일로 일단 들어가고.
어우, 무슨 이상한 연기 같은 거 나온다 이거. 엘리자베스래. 여러분들 엘리자베스래요. 가자. 오이 뭐야. 저로 맞으면 데미지 입나? 여기도 문 있다. 오케이, 회복제. 뭐야. 아, 공간 부족이야. 이거 하나 먹고 나서 그 다음에 합시다. 그 다음 창고를 빨리, 창고가 아니라 상점을 빨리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상점? 오, 지금 이렇게 3D로 나오죠 사진이. 상점도 이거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 금방 아닌가? 언젠가 나오겠지 뭐. 바로 이제 저쪽을 향해서 가도록 하고요. 가자. 뭐야? 뭐야? 어허, 이 뭐야? 뭔데? 여기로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었어? 뭐야? 아니 이렇게 만들어 그 들어가지 못해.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괜히 총알 낭비했구만 이거. 여기로 합시다. 아, 이게 총알 낭비했어. 잠깐만. 좋아. 뭐야? 이거 좀 놀랬다. 좋아요. 아, 그냥 네크로모프 나오는 그냥 환기구라고? 이거 총알 그리고 좀 많이 소모를 해야겠다 이거. 이 총알 지금 이거 펄스 라이플 이게 좀 너무 많죠 이게. 이거를 좀 위주로 좀 많이 소모하도록 할게요. 아이, 그러저러 배가 아주 완전 막장이네 이거. 어쩌다 이렇게 됐대 이거. 미더덕 팔이다 이거. 맛있겠다. 어허, 야, 이 격렬한 피스톨인데. 가자. 근데 이 마우스가 좋아. 드디어 여기 살 땐가? 흩날려라 천보냉! 흩날려라 천보냉! 좋아. 역시 가천보냉. 뭐야 뭐야. 흩날려라 천보냉! 천보냉! 야, 안돼. 아, 먹히지 않아. 먹히지 않아 이거. 먹히지 않아. 먹히지 않아. 안 먹혀, 안 먹혀, 안 먹혀. 안 먹혀, 안 먹혀. 천보냉 안 먹혀, 천보냉. 아, 이거 옆으로만 쏘네 저거. 밑으로 안 쏘고. 아, 오른쪽 폭탄. 아, 참. 야, 폭탄 있었어 이거. 아, 이 폭탄 있었는데 괜히 이거 낭비했잖아 이거. 일단 체력 회복해요.
일로 빨리 가자. 그리고 좀 이따 상점 만나면 바로 다 팔아먹자. 이거 필요 없는 거. 저장. 이쪽에다 저장하죠. 혹시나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예, 분산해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 맵, 지도. 그래, 여기로 하면 되는구나. 가자. 뭐야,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가자. 가면 되잖아. 왜 안 가고 있어? 오, 뭐야. 오, 달려와 얘. 좋아. 오, 뭐야 쟤. 오! 야, 쟤네를 낳았어, 쟤네를. 오케이. 아이, 뭐야, 얘네들 왜 이렇게 와? 오지마! 어우, 싫어. 아우, 씨. 아, 저 임산부 더럽게 안 죽네, 저. 저놈의 임산부 더럽게 안 죽어, 진짜. 오케이. 아하, 노드. 아주 좋습니다. 노드 아주 좋아요. 노드 바로 얻고. 그리고 여기 위에도 뭔가 아이템 있을 것 같다. 어허, 좋아요. 펄스 라이플. 일단 여기까지. 뭐야, 이거까지 먹자. 펄스 라이플. 저 라이플도 은근히 좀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저거. 헌터 만났냐고요? 헌터가 뭐예요? 헌터라고 하면 내가 모르지. 내가 데드스페이스 마니아가 아닌데.
Ignition sequence initiated.
점화장치 준비. 기다리십시오.
Please stand by.
오케이. 어우, 얘네. 어우, 징그러. 야, 이놈들아, 그만 좀 나와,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얘네들.
Engines ready.
어깨 죽지 써요. 어깨 죽지? 좋아. 다 잡았다. 어우, 좋아 좋아. 오케이. 지금 다 먹고 있어요. 네, 많이 숙달됐어요. 지금 아마 챕터 3일걸요?
Engines firing.
엔진 점화. 지금 이게 그 이 배가 이시무라호가 궤도를 벗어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다시 그 정상 궤도로 돌려놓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점화하고 있죠. 뭐야, 아이템이다. 어허, 중요 회복약. Good. 나 혹시 지금 소형 회복약 있다. 이거 하나 먹고. 오케이. 얘 뭐야, 어디로 가라고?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 이거 가란 뜻이구나. 오케이, 가자. 이제 쫄로 가면 되겠죠?
It's working.
작동한다.
We're online and functional.
기능에도 문제는 없어. 이제야 좋은 소식이구만.
Finally, some good news.
전도차를 타고 브릿지로 가.
Get a tram to the bridge, Isaac.
아이작, 난 함선을 다시 정상 궤도로 돌릴 테니까.
I'm gonna take us back into a geostationary.
Wait, wait, we're not safe yet.
잠깐, 잠깐, 잠깐.
Ship's asteroid defense system is offline.
안전하지 않아요. 소행성 방어 시스템 꺼져 있어요.
On the way up, the ship's going to pass through a debris field thrown up from the planet crack.
이대로 올라가면 채굴 때문에 생긴 잔해 지역을 통과해야 되는데 방어 시스템을 재가동시키지 않으면 우린 산산조각이 나고 만다고요.
We'll be ripped to pieces unless you restart it.
God damn it!
빌어처먹을.
I'll start working on it from here.
여기서 작동시켜보겠다.
Isaac, meet me at the bridge.
아이작, 브릿지에서 만나자.
You can do more good here than I can.
여기서 나보다 내가 더 중요할 거야.
Isaac.
아이작, 아이작.
Isaac, where are you?
뭐야, 니콜이다.
It's me, Nicole.
니콜이다. 어허, 상점이다. 좋아. 여기서 이제 팔 수 있는 거 다 팔아먹고요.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지금 템고로인데 이렇게 죽이는 게, 아니 템고로인데 갑자기 때리는 게 어딨어 이게. 아, 나 미치겠네 이놈들 진짜. 아이, 완전 치사하네. 이거 팔 거 팔아요. 오케이, 금반도체. 좋아. 이거 뭐야, 왜 이거네 이동해. 팔아먹어. 기름통? 펄스 라이플을 일단 가만히 가지고 있고, 기름통 팔아먹어. 이거 기름통 이거 있어봤자 뭐해 저거. 어차피 쓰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아, 그 다음에 나 이거 노드 하나만 사자. 노드 2개 사도 돼요? 노드 하나 더 살게요. 노드 어차피 저거 아껴봤자 이렇게 뭐 그렇게 크게 소용 없는 것 같으니까 지금 그 중형 회복제도 3개나 있겠다. 저 미리미리 이거 할게요. 미리미리 이거 할게요. 진짜 치사하게 진짜 쇼핑 중에 건드리냐 저거를. 너무하네 진짜. 어디 사람이 쇼핑할 때 건드리고 있어? 나쁜 양반. 일로 가라고 하고.
저기 또 먹을 거 있다. 오케이, 저 바로 먹어요. 아, 이제 챕터 4로 가는 건가? 오케이, pulse round. Pulse round인가? 펄스 라이플인가? 어쨌든. 오케이, 회복제. 그리고 혹시 여기서 무기 업그레이드 하는 거 있나? 벤치. 아, 벤치 저기 있다. 벤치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가요. 오케이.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이제 여러분들이 조언을 줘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세이브도 하자. 이거 업그레이드까지 하고.